지금 당신의 마음에 단비가 내립니다. 나의 운명이 바뀌는 시간. 안녕하세요. 관계 단비입니다. 여러분, 기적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내 마음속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몇 주 전 대학원 수업을 듣다가 내가 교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테스트하는 질문을 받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질문에 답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교만한 사람을 보았을 때 얼마나 화가 나십니까? 여러 가지 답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누가 교만하던지 말던지 신경이 쓰이지 않는다고 하실 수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교만한 사람을 싫어해서 그런 사람과는 관계를 맺지 않거나 끊는다고 할 수도 있고, 또 교만한 사람을 보면 가만히 있지 못하고 결국에는 상대에게 바른 말을 해주어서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주거나 때론 다툼이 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면 교만 테스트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교만한 사람을 보고 화가 많이 나면 날수록 나에게 교만이 그만큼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 또한 이 질문을 받고 제 생각에 교만하다고 생각하는 한 사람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을 제삼자의 시선으로 바라보았을 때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상대가 교만한 말을 할 때에 제 마음에 강한 스크래치가 생기면서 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미워하고 심지어는 경멸하는 마음까지 생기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제껏 교만한 사람을 판단, 정죄, 미워하면서 내 안에 그것과 똑같은, 아니 그보다도 더 큰 교만이 있는 줄은 전혀 모르고 살았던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의 특징은 첫 번째로 자기 중심적입니다. 자신이 아는 지식이나 생각 등에 대한 믿음이 확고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생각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희 목사님께서는 이것을 내 안에 세워놓은 바벨탑으로 비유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을 보면 원래 사람은 모두 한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성과 대를 쌓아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교만한 사람들은 인정받고 싶은 욕심이 끝도 없습니다. 인정을 받지 못하면 살 소망마저 끊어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울증, 공황장애 등 여러 가지 정신질환에 시달리는 근본적인 이유에는 나라는 사람을 인정받지 못한 것에 대한 좌절감에서 시작됩니다. 저 또한 이 병이 있었던 사람으로서 돌이켜보면 어릴 적에 아버지에게 너무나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채워지지 않았던 것이 저 스스로를 슬픈 사람으로 규정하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당시에 사랑이 하나님의 것임을 전혀 알지 못했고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사람만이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재벌가에서 어여쁜 딸로 태어나 의사가 되고 나중에는 회사를 만들어 연간 일천억 이상의 매출을 내는 씨이오도 우울증으로 인해 너무나 고통스러운 삶을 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분은 자신이 의사이기에 이 우울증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집에 혼자 있는 시간보다 외부 활동을 많이 해야 한다는 걸 깨닫고 그렇게 바쁜 와중에도 유튜브도 하고 여러 대내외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집에만 돌아오면 세상에서 가장 슬프고 우울한 여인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더 이상 남편에게 힘든 모습을 보여주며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아서 의논 끝에 별거를 하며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분의 남편은 고백하기를 저는 아내의 밝은 모습은 오직 촬영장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촬영할 때는 마치 우울증이 없는 사람처럼 밝고 명랑하지요. 그런데 카메라가 꺼지는 순간 밝은 사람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방에 들어가서 도무지 한 발짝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자 그분은 자신의 어머니도 우울증을 앓으셨고 여러 가족들이 우울증을 겪고 자살한 사람도 있다고 하며 집안에 우울 유전자가 내려온다고 하며 그 병을 평생 가지고 가야 할 것이고 자신은 우울한 중에서도 행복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의사로서 우울증을 받아들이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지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가늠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숨쉬기부터 움직이는 것, 음식을 먹는 것, 먹고 나면 저절로 소화가 되는 것까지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만이 가능한 것들입니다. 우울증, 불안, 두려움 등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병들은 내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우울의 근본인 사단 마귀는 영원히 죽지 않는 영적 존재이기에 가족, 자녀들에게 들어가서는 끝없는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예전에 유명 연예인이 자살을 했는데 몇 년 후에 친동생이 자살을 하고 또 몇 년 후 남편까지도 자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자녀들 또한 불안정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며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물론 제가 다른 사람의 아픔을 쉽게 판단해서는 절대 안 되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고 있기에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병, 특별히 정신적인 질병을 깨끗하게 고쳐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 자녀에게 대물림 되는 것 또한 끊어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신입니다. 저도 우울증, 공황장애, 수면장애, 가위눌림, 악몽 등 여러 가지 정신적인 고통으로 십 년을 넘게 피폐하게 살았습니다. 살아있지만 사는 재미가 전혀 없었고 고통 없이 죽는 방법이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을 때도 참 많았습니다. 당시 뉴스에서도 나왔던 자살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모임, 줄여서 자살 사이트에 가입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자살할 용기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공황장애가 왔을 때 내가 죽어도 끝이 아니라 영원히 이 고통이 지속되는 어떤 세상이 있다는 것을 살짝 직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스물여덟 살 때 지금은 남편이 된 당시 남자친구의 인도로 난생 처음 교회라는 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교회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저를 강권적으로 만나주셨고 내가 너의 영원한 아버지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순간 제 속에 있던 어둠이 하나님의 사랑의 빛으로 인해 순식간에 떠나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후로는 이 병이 없어졌다는 사실도 모르고 살아가다가 어느 날 한번 가위에 눌렸는데 그동안 아무리 가위에 눌려도 귀신의 정확한 형상까진 보지 못했는데 그날은 귀신이 완전히 정체를 드러내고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예전에 저였다면 기겁을 하고 이제 나는 죽었구나 생각해서 살려달라고 부르짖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 속에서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솟아오르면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라고 큰 소리로 외쳤고, 물론 가위에 눌렸을 땐 입으로 말을 하지 못하고 제 마음속으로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 귀신이 펑 소리와 함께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후로 영의 세계에 눈을 뜨게 되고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그동안 저의 삶은 마귀에게 철저히 속고 조종당한 삶이었음을 하나하나 깨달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백 퍼센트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리지 않고 이 말씀은 내 남편이 꼭 들어야 돼. 이건 우리 아들, 딸이 들어야 돼. 이렇게 누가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미 내가 교만의 탑, 바벨탑 꼭대기에 앉아 있다는 증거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철저히 자기 중심적이어서 상대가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내 방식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신의 교만이라는 생각은 상상할 수조차 없기에 오해하고 불신하며 다툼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어느 날 저의 지인 한 분이 나는 너무나 슬픈 사람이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었더니 며칠 전 남편과 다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남편과 대청소를 하는데 남편이 일의 순서를 모르고 자신의 방식대로 청소를 하길래 이렇게 이렇게 일을 하라고 알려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편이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상관 말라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가 알아서 하긴 뭘 알아서 해. 지금 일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더 일을 만들고 있는데 라고 했더니 남편이 하던 것을 다 내려놓고 성을 내며 나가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수년 전에 스님으로부터 사주를 보았는데 그 스님이 하는 말이 남편도 쇠고 아내도 쇠라서 서로 부딪혀 쇳소리가 난다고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남편 복이 없는 자신의 팔자를 한탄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었습니다. 그 스님은 어떤 처방전을 주시던가요? 그러자 부딪히면 부딪힐수록 아내가 더 손해를 보니 참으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답 없는 답을 주셨네요. 그런데 진짜 신에게는 분명한 답이 있습니다. 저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쇠가 아주 아주 뜨거운 열로 인해서 녹아야 합니다. 그래서 두 쇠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라고 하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말씀을 드렸더니 제발 내 남편에게 먼저 전도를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평생 나의 허물을 보는 눈은 멀어져 있고 남의 허물을 보는 데는 돋보기 현미경 같은 눈을 가지고 살아가기에 상대를 신랄하게 판단하고 정죄하고 미워하며 분을 냅니다. 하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이라고 하는 저 같은 사람도 제 속에 아직도 여전히 교만의 바벨탑이 있는 줄을 잘 몰랐습니다. 이렇게 마귀는 믿는 사람들에게는 일곱 배로 역사하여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게 하고 결론적으로는 시험에 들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기도를 하면서 제 속에 있는 엄청난 교만을 마주하게 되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도해도 집중이 되지 않고 제 영이 어두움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기도가 생활이 되신 분들은 이것이 얼마나 답답한 일인지 아실 것입니다. 저는 너무나 답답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가 지금 이 교만의 탑을 무너뜨리고 싶은 마음은 간절한데 기도에 집중이 되지 않아서 힘이 듭니다. 라고 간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 영이 무언가 그물망 같은 것에 우겨싸여 있는 듯한 환상이 보였습니다. 그 그물망은 그냥 그물망이 아니라 아주 견고하게 짜여진 거미줄 같기도 하고 끈적끈적하게 붙어 있어서 제 힘으로는 떼어낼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더욱 하나님께 매달리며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흉악의 결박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 말씀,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그 말씀을 붙들면서 하나님, 그러면 제가 금식을 해서라도 이 흉악의 결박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껏 신앙생활을 하면서 한 번도 금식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돌이켜보니 스스로 밥맛이 없어서 밥을 안 먹어본 적은 있지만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본 적도 없었습니다. 신앙이 깊은 분들은 금식 기도를 많이 하십니다. 저희 목사님도 이십일 일 금식을 여러 차례 했다고 하셨고 많은 신앙 선배님들이 금식 기도를 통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 그럼 저는 며칠 동안 금식을 할까요? 저는 당시에 금식 기도라고 하면 최소 삼 일로 알고 있었습니다. 믿음의 딸 에스더도 죽기를 각오하고 삼 일간 금식 기도를 한 후에 유다 민족을 살리는 귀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하루만 일하는 감동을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하루 금식은 금식에 쳐주지도 않을 것 같은데요? 라는 생각이 들면서 하나님이 온전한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는 말씀을 명확히 주셔서 이 말씀에 순종해 보기로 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부끄러운 마음이 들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몰래 금식에 들어갔습니다. 집에 와서 남편과 점심을 먹기로 했는데 금식을 하기로 했다고 하니 남편이 놀라서 며칠 그러기에 하루라고 답했더니 남편이 픽 웃으면서 잘해보라고 하였습니다. 알고 보니 남편은 새해마다 온전한 삼 일 금식을 했던 금식 기도의 선배님이었습니다. 그렇게 점심이 지나고 저녁 시간도 꽤 수월하게 지나갔습니다. 우리 딸이 엄마를 주려고 학교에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왔다며 먹으라고 했지만 고맙지만 나중에 먹을게 라고 했더니 샌드위치 케이스에 엄마의 샌드위치 하트까지 그려서 냉장고에 넣어두었습니다. 그렇게 평온하게 잠자리에 들고 아침에 다섯째 아기의 소리와 함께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몸을 일으키려는 그 순간 온몸에 기운이 하나도 없고 현기증이 나는 것입니다. 두 끼 굶었다고 사람이 이렇게 힘이 없을 수가 있나 싶었습니다. 겨우겨우 아기부터 먹이고 아침을 준비해서 식구들을 주고 나니 먹는 모습을 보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그냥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다 잠이 들었는데 꿈에서 사람들이 맛있는 음식을 먹는 모습을 저는 구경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어나서 나갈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온몸에 식은땀이 나기 시작하더니 옷이 다 젖을 정도로 땀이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몸은 정말 힘든데 정신은 또렷해지고 총명해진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겨우겨우 교회에 왔더니 몸이 점점 좋아지면서 마침내 하루 이십사 시간 금식이 끝나고 밥을 먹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목사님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금식 기도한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목사님께서는 현기증을 통해서는 제가 영적으로 집중하지 못하는 흉악의 결박이 풀려나간 것이고, 식은땀은 제가 육체적으로 힘들면 영적으로 힘들어지는 약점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영육을 강하게 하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금식 기도를 정말 잘한 사람은 사람 앞에서 겸손해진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겉으로 겸손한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진심으로 상대의 말을 인정하는 것이 겸손이라고 하셨습니다. 제 안에 있는 교만의 바벨탑을 발견하고 그것을 무너뜨리고자 하나님 앞에 간구하였는데 목사님께서 겸손이라는 단어를 말씀해 주신 것이 기도 응답으로 들려졌습니다. 저는 십 년 전 하나님의 은혜로 몸과 마음을 치유받았고 그 후 청년 사역자로 살아가면서 저의 신앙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했던 아주 교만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를 진정 성숙시키시기 위해서 교만이라는 바벨탑을 보여주시고 사단이 저를 묶고 있던 흉악의 결박을 보여주시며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을 먼저 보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이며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삼 절 말씀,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여러분, 자꾸만 상대의 허물이 보이십니까? 상대의 교만, 허세, 거짓말, 욕심, 고집이 내 마음을 너무나 힘들게 하고 관계가 메말라 가십니까? 상대의 허물보다 백 배나 되는 들보가 내 안에 있음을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정말 제대로 살아보고 싶으신 분, 나를 회복하고 나의 가정을 회복하고 더 이상 행복은 남의 것이 아니라 내 것으로 만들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 끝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사랑하는 분들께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구나 아름답습니다. 누구나 희망이 있습니다. 이상 메마른 관계의 단비 같은 소식을 전하는 관계 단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